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또 저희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가성비 넘치는 매물은요, 정말 현대의 숨은 명차죠. 아슬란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 오늘 차량은 정말 귀하디 귀한 흰색 바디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 차량 소개부터 간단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 아슬란 지 삼삼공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안쪽으로 옵션도 다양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 컨디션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흰색 바디로 깔끔한 차량이기 때문에 준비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 이천십오 년 삼월에 등록된 십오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천백오십만 원, 천백오십만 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이 흰색 바디 정말 깔끔한 색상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또 앞쪽으로 틴팅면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 좌우측에 어디 크랙 나 있거나 까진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아래쪽에 범퍼 쪽 보고 있는데요. 좌우측 어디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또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이 세로형 그릴 또한 정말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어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좌우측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 또한 정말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당연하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비춰보고 있는데 굴곡이나 도색 차이, 단차나는 부분 전혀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 휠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가장자리 부분에만 약간의 스크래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절반 정도 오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이 뒤쪽에 휠 컨디션도 확인해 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가장자리 부분에만 자잘하게 스크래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도 동일하게 타이어 tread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 확인해 드릴 텐데요. 앞쪽과 마찬가지로 정말 농도 짙게 잘 유지되어 있는 틴팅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까지도 보고 있는데요. 좌우측 하단부까지 역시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도 이렇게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앞쪽으로 공간 상당히 잘 뻗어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좌우측으로 적재 공간 충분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또 안쪽에 내장재도 확인해 봤을 때 관리 상태 정말 최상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나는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해서 아슬란 차량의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요. 일단은 연식이 좋은 차량답게 잔주름들 약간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이 도어 트림 쪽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운전석 쪽 도어 트림으로는 이렇게 일, 이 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일단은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당연히 이 차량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 안쪽으로 유입되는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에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뒤편으로는 전후방 감지가 되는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보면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피에스까지 굉장히 잘 잡아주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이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각종 내비 미디어 퀵 버튼들 들어가 있고, 더 아래쪽으로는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기어 노브 지나서 아래쪽으로 봐주시면요. 전자 파킹 시스템, 드라이브 모드 select 버튼, 오토 홀드 기능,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모두 들어가 있고요. 그 우측편으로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삼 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가운데 쪽에는 이렇게 핸들 열선 버튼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럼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핸들 부분에 약간의 사용감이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앞쪽에 트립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과 크루즈 컨트롤 버튼, 그리고 좌측편으로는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핸들 뒤편으로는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핸들 뒤편으로 봐주시면 후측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한번 담아 드릴 텐데요. 계기판 확인해 봤을 때 실주행거리로 십만 오천구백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제 앞쪽에 전면 유리창도 한번 비춰드릴 텐데요.
전면 유리 확인해 봤을 때 에이치유디 기능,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슬란 차량의 일 열 옵션과 공간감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대형 세단답게 무릎 공간, 또 머리 공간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armrest 쪽 봐주시면요, 이렇게 전좌석 열선 시트 이 단으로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앞쪽에 미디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바로 한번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도 타고 내리는 쪽에 잔주름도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아슬란 차량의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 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슬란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들어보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삼 점 삼 지디아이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 아슬란 지 삼삼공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이천십오 년 삼월에 등록된 십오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천백오십만 원, 천백오십만 원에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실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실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